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자, 우리 XRP 어제 급락을 했죠. 야, 정말 이렇게까지 빠질 수 있나 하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원인이 바로 뭡니까? 제일 처음에 해킹 때문에 그랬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뭡니까? 관세 폭탄. 다시 한번 캐나다에게, 멕시코에게 유예했던 것을 다시 시작한다고 했죠. 자, 이런 것이 계속적으로 불거지면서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이 안 좋아졌습니다. 불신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해킹으로 인해서 개인 투자자들 어떤 생각을 가졌습니까? 내 계좌도 털릴 수 있겠구나. 이런 불안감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그래서 매도가 매도를 부르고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이런 시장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전에 700원대부터 이렇게 XRP가 급등했을 때 거래 대금이 어마어마했죠. 자, 그런데 700원 이전에는 거래 대금이 아예 바닥이었습니다. 자, 지금도 현재 보면 바닥에 거래 대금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 시장이 관심 밖에 있습니다. 서서히 찐바닥의 흐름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거래 대금에서 찐바닥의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가격에 있어서는 찐바닥의 신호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조금만 더 기다리시라. 매수의 타점 정확히 잡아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왜 찐바닥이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그 전에 영상부터 제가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빗썸 강남점 지금 현재 사람들 별로 없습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뭐 700원에서 뭐 계속적으로 이렇게 올라갔을 때는 사람들 굉장히 많았습니다. 앉을 자리가 없이 굉장히 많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사람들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자, 이제 시작되고 있습니다. 찐바닥이 시작된다는 거 분명 우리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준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나는 지금 현금을 가진 게 없어. 자, 매매의 가장 기본은 이겁니다. 내가 1억 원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이거 전부 다 쏟아붓지 않습니다. 현금을 30% 정도는 가지고 있어요. 주식시장이나 코인시장 모두 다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왜?
방어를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급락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어떻게든지 방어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100% 다 금액이 다 들어가 있다. 그러면 어떻게 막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현금은 꼭 들고 계셔야 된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에 업비트나 빗썸, 롱이나 숏, 선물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방어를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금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방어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외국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롱 숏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물론 위험하긴 합니다. 그러나 방어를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급락이 나오게 되면 급락이 나오는 그 신호를 보고 들어가서 숏 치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여기 현물에서 손해를 봤던 것들 전부 다 이 숏에서 더 크게 수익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방어를 해야 되는데 우리 업비트나 빗썸 같은 경우에는 방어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현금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여러분에게 돈을 빌려서 현금을 갖고 있으란 이런 이야기 아닙니다. 분명히 현금, 여유자금은 가지고 계셔야 된다는 거. 그래야지 이런 급락 이후에 진짜 저점을 만들고 거기서 반등의 시도가 보였을 때 그때 다시 들어가서 단가 낮추고 반등을 하는 그런 흐름 속에서 분명히 여러분들이 수익을 조금이라도 내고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단기적으로는 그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야, 지긋지긋한 코인시장 나 이제는 끝낼래 하신 분들은 그렇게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 XRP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3163원 기억하시죠? 제가 2월 달에 차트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도 3163원 정말 중요한 지지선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 깨지면 이제는 더 이상 회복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은 절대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도 강하게 말씀드렸고 지금 현재 흐름을 보면 3338원, 3340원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어느 정도는 조금 방어를 해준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거, 이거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보루인 3163원 꼭 설정해 놓으시고 알림 설정해 놓으시고 여러분 휴대폰 갖고 다니셔야 됩니다. 3163원에 왔을 때 띠링띠링 하고 올리게 된다면 여러분들 그때부터 긴장하셔야 돼요. 그렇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텔레그램 방에서 알려드릴 겁니다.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지금 현재 173분이 와 계시죠. 자, 이분들에게 제가 이런 저점이 오거나 그리고 매수의 타점이 오면 텔레그램 방에서 먼저 알려드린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텔레그램 방에 아직 안 들어오신 분 계시면 지금 영상 끝부분에 텔레그램 방 들어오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 텔레그램 방에 왜 들어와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 인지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 방에 또 이렇게 올려드렸죠. 여러분들 그냥 아, 멘붕이 온다. 야, 나만 이러느냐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외국에 있는 투자자들 어떻게 하고 있는지 제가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XRP가 이렇게 폭락하고 시장 전체가 폭락하는 게 무슨 이유지? 이렇게 올리신 분들이 상당히 많았단 말이에요. 그러나 거기에 대한 이유는 있었습니다. 뭐였습니까? 바로 이거였죠. 해킹 사건. 지금 현재 해킹된 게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그런 것까지 다 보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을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게 참 답답하죠. 이렇게 해킹 사건이 제일 컸었고, 그 다음에 뭐였습니까? 트럼프의 관세 폭탄 다시 한번 시작되고 있다는 거. 이 부분이 또 시장에 찬 물을 그냥 끼얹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시장 전체적으로 매도하는 흐름들을 굉장히 많이 보였다. 지난 24시간 동안 1,100억 달러가 시장에서 이탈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는 겁니다. 그렇게 거래 대금, 시장에서 있어야 될 그 돈들이 이제는 다 빠져나갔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매도가 매도를 부르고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해킹 사건 누구도 예상할 수 없었죠. 만약에 예상했다고 하면 그 사람 조사해 봐야 됩니다. 어떻게 알았냐는 거죠. 조사해 봐야 돼요. 분명히 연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농담이긴 하지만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다면 정말 뭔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분명히 조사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자, 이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정말 심각합니다. 그렇지만 그에 반해서 숨겨진 사실들도 굉장히 많다고 말씀드렸죠. 자, 우선은 고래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좀 보고 또 그 숨겨진 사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래들 보면은 바이비트에서 토요일 날이죠. 해킹 사건이 벌어지고 난 이후에 매도세가 상당히 강하게 나왔습니다. 그런 다음에 월요일 날 같은 경우에는 또 매수세가 들어왔죠. 자, 그런데 오늘 새벽 6시에 바이비트에서 대량적으로 매도가 쏟아졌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그냥 전체적인 세계 시장이 전반적으로 다 무너졌어요. 매도가 한 번에 팍 쏟아지다 보니까 야, 이거 또 뭐 큰일이 있는 거 아니야? 하면서 그냥 막 무너졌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급락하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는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이유를 찾고 있습니다. 또 새로운 사실이 벌어졌나? 새로운 사실이 나타났나? 그것 때문에 불안해하고 그런 소식이 없다 보니까 더 불안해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다 알고 있었죠. 뭡니까? 앞서 봤던 이거 해킹 사건, 그리고 트럼프 관세 폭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개인 투자자들 계속적으로 매도해서 매도를 부르고 매도해서 매도를 부르는 이 이야기까지 제가 어제 해드렸습니다. 거래대금 점점 줄어들고 있고 그럼으로 인해서 추가적인 하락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게 지금 그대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는 급락의 그 흐름이 이제는 좀 멈춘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제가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아직은 조금 더 확인을 해야 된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급락하고 난 이후에 여기에서 받치고 있는 거 기술적인 반등이란 말이에요. 이후에 2, 3일간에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여기에서 버텨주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은 분명히 아, 이제 찐바닥이구나 생각하고 여기에서 매수 신호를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렇지 않고 다시 한번 추가적인 하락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된다고 하면 여러분 분명히 거래량 쪽으로는 찐바닥이지만 가격적으로는 찐바닥을 분명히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저점을 정확히 맞출 수는 없겠지만 비슷한 지점에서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을 드린다는 약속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단기적으로 그런 찐바닥에서 매수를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심훈의 코인TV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오시는 방법은 영상 끝부분에 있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영상 끝부분에 여러분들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트는 뭐 큰 건 아닙니다. 제가 중간중간에 우리 XRP 중요한 이벤트들이 있었는데 그때 가격적인 흐름이 어떻게 됐는지 그 부분을 좀 확인하고자 제가 이것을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면 별다른 건 아닙니다. 자, 해킹이 일어났을 때 이 지점이었는데 가격적으로 어떻게 변화가 있었는지, 그리고 딥시크 때, 그리고 XRP ETF 접수가 됐을 때, 그럴 때는 어떻게 됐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 확인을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트럼프가 이겼을 때부터 시작해서 계속적으로 중요한 이벤트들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이 차트 다운 받으셔가지고 여러분들 꼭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왜? 나중에 이런 비슷한 이벤트들이 일어났을 때 그때는 여러분들 이 차트 속에서 확인을 하셔야 돼요. 아, 예전에 이런 이벤트, 비슷한 이벤트가 생겼네? 그러면 얘가 어떻게 움직였지? 그러면 여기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미래를 예상할 수 있는 그런 안목이 생긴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꼭 받아 놓으시고 여러분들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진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것은 내부 고발자가 이야기한 거예요. 바로 뭐냐면 예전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증권이 아니다 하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 사람이 힌먼이라는 사람이에요. 저도 힌먼이라는 사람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이 이더리움 ETF 승인이 되기 전부터 이더리움은 증권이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이더리움이 ETF 승인이 됐죠. 자, 그런데 힌먼이라는 사람이 또 XRP 관련해서는 증권이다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고 다녔다는 겁니다. 혼자만 이렇게 했다고 하면은 그냥 끝날 겁니다. 근데 이 이야기가 내부에서 고위직에 있는 사람들 전부 다 거기에 연관된 뭔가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 뭔가가 바로 돈과 엮여져 있었다는 겁니다. 정말 심각한 일이죠. 자, 그래서 여기서 결론은 뭐냐면 이겁니다. 내부적으로 XRP를 의도적으로 타겟으로 만들어서 증권이다 하고 이야기를 하고 다니고, 그게 내부의 고위직들이 전부 다 동조를 하고, 자, 이것으로 인해서 얘는 본보기로 죽여야 된다, 소송을 하고 항소를 했던 이런 내용들이 있었다. 근데 거기에 뭐가 연관이 되어 있다? 돈이 연관이 되어 있었다. 바로 이 내용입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이게 지금 머스크의 도지에서 지금 감사를 하고 있죠. 자, 감사를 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만약에 이게 사실로 밝혀지게 된다고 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다음의 일을 생각해 보면 분명히 증권이 아니다라는 게 확실시 될 것이고, 이제까지 XRP ETF 승인에 대해서 발목을 잡고 있었던 증권이라는 부분, 그리고 소송이라는 부분이 한 번에 싸그리 없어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겁니다. 그러면 분명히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가질 수밖에 없겠죠. 왜? ETF 승인이 이제는 100%란 말이에요. 100% ETF 승인이 된다는 이런 기대감이 커지기 때문에 당연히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강하게 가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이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말씀드렸죠. 미국 연준 리플 시스템 채택, 미국 은행 내부 거래 시작, SBI 홀딩스, XRP ETF, 그리고 갈링하우스 자문역, SEC 법적 문제 해결, 블랙록 ETF 승인 신청, 그 다음에 3월에 금리 인하까지 제가 지난 영상에서 다 말씀드렸는데, 여기에 플러스로 앞서 말씀드린 이것까지 겹쳐지게 된다고 하면은 분명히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멘텀을 가지게 될 것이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무조건적으로 존버하세요, 존버하세요 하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이렇게 급락하고 난 다음에 여기에서 저점 잡을 때 여기서 다시 매수하면 되지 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급락하는 흐름을 봤습니다. 자, 그런데 쉽게 여기서 저점이라 생각하고 들어가실 수 있겠습니까? 절대 못 들어갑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확인했을 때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때밖에 여러분들 들어오실 수 있는 자리를 찾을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상승할 때 여러분 들어오시면 수익이 크게 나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리고 이 저점 찾기도 힘듭니다. 그러나 이렇게 흐름을 계속 보고 있다 보면은 제가 거래대금 찐바닥 찾아냈고 이제는 가격적인 찐바닥만 찾아낸다고 하면은 분명히 이 저점 찾아낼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저점 찾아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저점을 찾아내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투자를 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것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일봉을 보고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자, 제일 중요한 3163원 말씀을 드렸고, 단기적인 매매선 지금 현재 횡보의 흐름을 가지고 있다. 중장기적으로 이 심훈의 심리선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5% 안쪽에 아직까지는 버티고 있기 때문에 아직 매도의 신호는 나오지 않았다. 그리고 마이너스 5% 터치했을 때 다시 살짝 올라오는 모습을 봤을 때는 마이너스 5% 아래쪽으로 빠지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저는 예상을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 지금 현재 시장의 흐름이 매도가 매도를 부르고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이런 흐름에 있어서는 추가적인 하락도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격적인 찐바닥 아직 멀었다. 여러분 매수하고 싶어도 지금 매수하시면 절대 안 되는 구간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말씀드린다고 했죠. 자, 그것만 같이 하시면 되겠다. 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게 되면 이것까지 드릴 거예요. 오늘 라이브 방송을 합니다. 라이브 방송을 하는데 7시부터 9시까지 합니다. 자, 지금이라도 여러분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잠시 후에 말씀드릴게요. 자, 이 차트가 정말 중요한 차트이기 때문에 제가 먼저 설명을 드리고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고 라이브 방송 들어오시게 되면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차트 설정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라이브 방송 참여를 못 하셨더라도 텔레그램 방에 제가 차트 설정법에 대한 영상을 올려드릴 거니까 여러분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부분 여기입니다. 700원대 매수의 신호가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 보라색 선이 있죠. 이렇게 보라색 선이 반듯하게 만들어지면 그때는 매수입니다. 이때는 매수예요. 그리고 여기가 셀이 나오긴 했지만 매도하는 거 아닙니다. 왜 그런지는 제가 오늘 설정법 다음 라이브 방송 때는 여기에 대한 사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사용법은 조금 한 두세 시간 정도 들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 안에 숨겨져 있는 노하우를 여러분들이 다 받아가셔야 되지 그냥 이것만 보고 하세요 하다가는 여러분 정말 크게 낭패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용법까지 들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쭉쭉쭉쭉 올라가죠. 자, 그러다가 녹색 선이 나옵니다. 녹색 점선이 나오죠. 그렇게 되면 여기에서는 반듯한 녹색 점선이 나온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셀 신호를 보고 매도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다시 한번 보라색 선이 반듯하게 나오죠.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들 매수하시면 돼요. 그러면 다시 이렇게 단기적으로 수익을 낸 다음에 여기에서 다시 셀 신호 나오죠. 반듯한 녹색 신호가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걸렸다. 매도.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buy라는 매수 신호가 있었으면 좋겠다. 자, 이 부분은 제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buy라는 신호를 죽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설정할 때 buy라는 신호도 분명히 보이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 다시 보니까 보라색 점선이 보이는데, 그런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반듯하게 나와야지 매수하는 그런 신호다. 근데 여기는 어떻게 됐습니까? 밑으로 빠졌죠. 반듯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매수의 신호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가지고 하시면 여러분 충분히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손쉽게 할 수 있다. 이 말씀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장은 여러분 돈 놓고 돈 먹기가 아닙니다. 그냥 무조건적으로 홀짝에다가 막 던져서 먹는 거 아니란 말이에요. 상승이냐 하락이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돈을 던져서 먹는 데가 아니란 소리입니다. 이전에 급등했을 때는 당연히 홀짝에다가 놓고 그냥 돈 먹을 수 있었어요. 그렇지만 지금같이 이렇게 혼조 장세에 있어서는 여러분들 분명히 신호를 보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신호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바로 010-9966-3148로 문자 입장하고 보내시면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문자를 바로 답장으로 드릴 겁니다. 안녕하세요, 심훈입니다. 들어오시는 링크는 땡땡땡땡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내드릴 겁니다. 그거 받고 여러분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텔레그램방 들어오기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지금 딱 3분만 여러분 투자하시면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습니다. 아는 지인들에게, 텔레그램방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딱 3분만 여러분 투자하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 3분이면 여러분 충분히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수익을 내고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365일 3분 투자하는 거 정말 힘듭니다. 그러나 평생에 있어서 3분 딱 한 번만 투자하면 편하게 매매할 수 있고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혼자 하시면 정말 힘들지 않으십니까? 주위 분들과 똑같은 이야기를 하면서 맞아 맞아 그래 그래 이렇게 하고 싶으십니까? 진짜 신호를 보고 그리고 진짜 흐름을 보고 같이 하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 방에 173분 계십니다. 이분들과 여러분 같이 하시면 돼요. 전부 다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직접. 그래서 지금 바로 여러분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010-9966-3148로 문자 입장하고 보내시면 제가 이렇게 문자로 답장을 드리고, 그리고 라이브 방송 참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텔레그램 방에서 앞서 봤던 이 차트 설정하시면 됩니다. 그러시면 여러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바로 말씀드리면 010-9966-3148로 문자 입장하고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들어오실 수 있는 그 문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주는 남자 타읽남 심훈이었습니다.